지나해 시청자 여러분 평화와 선을 빕니다. 성요셉도 유혹에 시달렸습니다. 하느님께서 그의 꿈에 나타나셔서 아기 어머니와 어머니를 데리 아기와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해라. 헤로데가 아기들을 죽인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저에게 있어서 이것은 유혹이었습니다. 만약 제가 요셉의 위치였다면, 좋아요, 주님, 당신은 전능하신 분, 홍해를 가르셨고, 당신 말씀 한 마디로 모든 것을 창조하신 당신 같은 이는 어디도 에 없습니다. 아니, 헤로데라는 작자가 당신의 아들 아드님을, 아드님을 죽인다고요? 당신이 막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낙유에 태우고 광야를 지나는 이집트까지 긴 여정을 달려야 한다고요?라고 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혹입니다. 당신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당신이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 즉, 주님께 반기를 드는 내네 생각들입니다. 정말 주님이시옵니까? 당신 아드님이시지 않습니까? 당신이 지켜주지 못하신다면 과연 누가 이 아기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할수 있었겠지요. 하지만 요셉은 말이 없었고 반기를 들지도 않았으며 도대체 어디로 어떻게 가라고요? 라고 하지도 않고 아기와 어머니를 데리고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 이집트로 갑니다. 요셉이 아무 말이 없었던 이유는 하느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있었기 때문이며 그 말씀을 식별할 줄 알았고 끝까지 예 순종했습니다. 크루아터의 벅자 추기경이신 알로제 스테피나스께서는 시험과 유혹을 동시에 겪으셨습니다. 즉, 하느님께서 그에게 당신 말씀을 충실히 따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당신 교회와 당신 백성에게 신의를 지키라고 요구하십니다. 복제 스타, 복자 스테피나츠 주의원께서는 신의를 지킬 때 박해가 따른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고문당하고 자유를 박탈당할 것이고 순교로 끝나버리라는 것, 그 백성에 고통당할 것을 알았습니다. 이는 받아들이기 어렵고 중대한 문제였습니다. 반면 공산정부가 요구하는 대로 들어줬을 때 모든 특권을 노리고 명예와 온갖 좋은 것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서 이두 가지, 곧 시험과 유혹 사이에 계셨지만 시험을 선택할 줄 아셨고 이로써 당하게 될 고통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느님께 마음을 드렸던 유년 시절이 바탕이 되지 않았다면 불가능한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한 어머니가 혹은 부모가 아이를 잉태하고 초음파 사진으로 태아가 온전치 못한 다운 증후군임을 발견한 뒤 전문의의 도움을 받습니다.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어머니들이 즉각 낙태를 선택합니다.그런 아기를 왜냐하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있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런 아기가 태어나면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보호가 필요하기 때문이고 또그 아이의 모습도 그렇게 멋지지 않죠 매일 운동을 시키고 의사에게 가야하고 아기의 외모 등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유혹입니다 이런 아기가 태어나면 나만의 시간이 없고 취미생활이나 관광은 물 건너간다는 생각 많은 도전이 있다는 결국 유혹입니다 의사는. 태아가 장애를 가졌으니까 유산하는 것이 좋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부터 임산부는 시험과 유혹 사이에 유 사이에 있게 됩니다. 태아가 다운 증후군을 지녔다는 소식을 모든 가족이 알게 되면 그 아기를 어떻게 키우지 내가 능력이 될까 등을 고심하게 됩니다. 이것은 큰 시험이지만 이런 경우를 당한 많은 가정, 이런 아이가 태어난 즉 제가 아는 많은 가정은. 그 아기와 함께 축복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정에 위기가 닥쳤을 때그 아기는 위기로부터 그 가정을 끌어내 줄줄 아는 아기입니다. 부모만이 아니라 형제자매들도 그 아기를 통해 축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시험을 기꺼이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시험이 시험은 유혹 같았지만 그 시험이 축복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열정을 주셨고 그 열정으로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사랑의 열정, 남편과 아내를 향한 열정 등입니다. 그 열정은 자칫 유혹으로 바뀌어서 죽음의 벼랑에 매달리게도 합니다. 가장 큰 시련 중의 하나는 종말적 시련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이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련은 우리의 힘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세상 마지막에 올 재난입니다. 마테오 복음사가는 7장과 24장에서 이 마지막에 올 재난에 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때 거짓 예언자들과 메시아가 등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목지록 3장 10절은 "내가 인내하라는 나의 말을 지녔으니, 땅에 주민들을 시험하려고 온 세계의 시련이 닥쳐올 때도 나도 너를 지켜주겠다."가장 큰 시련의 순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미움을 받고 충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갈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매 순간 기도해라. 그래서 이런 모든 일로부터 너희들이 이런 어려운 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해라. 루카 복음사가는 땅에서 일어날 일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라고 합니다. 불법이 성하여 많은 이의 사랑이 시골가올 것이라고 마테오 보금사가가 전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은 세상의 마지막 날 오게 될 종말적 시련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엄청난 세상 마지막 날의 시련과 환난 앞에서 이런 일이 오지 않도록 하느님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굳건해질 수 있게 기도하고 지속적으로 그분께 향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하십니다. 하느님의 나라가 오시는 것도 거대한 시험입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예수님과 함께 시작되었고 현재 실재하고 무엇보다도 실패와 실패를 거듭하고 절망하고 또 질병에 시달리고 손실 등을 입을 때 비로소 하느님의 나라의 힘을 깨닫게 됩니다. 비가시적이고 감지되지 않는 하느님의 나라의 징표들을 어떻게 인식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나라를 찾을 때 이것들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나 자신이 삶에서 난관에 헤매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하느님의 나라를 이해하고 볼수 있겠습니까? 정말 큰 시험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죄에 대한 유혹은 큰 것이지만, 이보다 더 심각한 것은 믿음과 사랑, 희망이 위협에, 즉, 위험에 처할 때입니다. 거대한 문제들이 닥칠 때 마지막 순간의 포기, 다가오는 절망에 대한 유혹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겪어야 했던 가장 중대한 종말적 유혹, 심각한 불안은 예수님께서 순환당했을 때였고 돌아갔을 때였으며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뒤제자들의 순교였습니다. 이 순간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신의를 지켜 자유롭게 해달라, 신앙이 약해지지 않게 해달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완전하게 그분의 소유가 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분의 사랑과 선하심이 우리와 함께함을 믿기 바랐습니다. 우리에게 달려드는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항구한 믿음으로 그분께 완전히 속해 있기를 바랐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깨닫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들, 이혼자들을 향한 그분의 활동에서 유혹은 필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인도하시고 시험도 하시지만, 우리가 견디지 못하는 시련을 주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신다는 사실 앞에 놀랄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싸움입니다. 싸움이 있다고 놀라지 말아야 합니다. 바오로 성인은 나는 훌륭히 싸웠고 달릴 길을 다 달렸으며 믿음을 지켰다 라고 하셨는데 실제 인생은 투쟁이고 싸움입니다. 만약 투쟁이 없다면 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인생은 잠을 자려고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싸우기 위한 것입니다. 인생은 투쟁입니다. 한가하고 쉬운 유희가 아닙니다. 인생은 투쟁이고 투쟁 속에서 사람은 참 능력으로 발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투쟁할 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진짜 투쟁하는 이는 참 사랑, 곧 진실한 사랑을 하는 이는 투쟁에 몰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진짜로 참 투쟁을 하는 사람입니다. 유혹에 대항해서 시험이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유혹은 사탄으로부터 옵니다. 이러한 유혹은 어렵지 않습니다. 힘들거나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유혹은 무엇인가 매혹적이고 멋지고 황홀하기까지 하고 우리 마음에 만족감을 줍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와의 진짜 문제는 즉 유혹자 곧 사탄과 대화의 포문을 연 사실에 있습니다. 사탄이 하와에게 저 나무의 열매를 따 먹어라고 했을 때 하와는 거부했습니다. 하느님께서 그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명령에 순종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분의 명령이다. 그런데 그 다음날 사탄은 또 다시 하와에게 속삭입니다. 하와는 또다시 싫다고 합니다. 그 다음날 사탄이 또 권합니다. 이런 대화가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되었는지 성경은 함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 지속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탄은 날마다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저걸 좀봐 먹음직하지 않아? 하느님처럼 될수 있어. 에덴동산에서 넌참 예뻐. 그런데 말이야 저걸 먹으면 더 예뻐질 수 있단 말이야. 하와는 며칠이 지나고 몇주 혹은 몇 달이 지난 뒤 작정을 하고. 그걸 땁니다. 왜 하필 그 열매였을까요? 사탄과 그에 대해 말을 나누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유혹하는 유혹과 대화를 단절하고, 오로지 항상 예수님, 그분께만 향합시다. 그분 안에 있을 때만 우리는 이길 능력이 생깁니다. 사탄은 지적 피조물입니다. 그에게 대적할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루카 복음에서 악과 유혹에 머물지 말고 나에게 돌아와라. 내가 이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베드로와의 대화에서 드러납니다. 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고문 당하고 고위 성직자들에게 넘겨지고 십자가형을 받게 되실 예루살렘으로 가셔야 한다고 하시면서 당신의 죽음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님의 손을 덥석 잡고 한쪽으로 모시고 가서는 스승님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면 안 됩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필요하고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데도 필요하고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는데 우리가 당신의 제자들이고 사도들인데 당신을 우리가 지키고 있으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이런 말은 어떻게 들리십니까 베드로는 걱정하고 있고 보호해주고 싶은 심정입니다 친구 같은 입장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습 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하느님의 어떤 분이신가 보다 너는 하느님의 생각과 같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보호해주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을 염려하고 걱정하고 정의 깊은 말을 했는데 말입니다 아마도 이때 모두가 예수님의 입장이었다면 그래 고맙다 베드로야 대말이 맞아. 내가 가서 죽는 것보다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훨씬 낫지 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바로 여기에 사탄이 끼어듭니다. 이렇게 기회를 잡습니다. 사탄은 교활에서 예수님의 의중을 정면으로 반대합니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말씀드린 대로 복자 알루지의 스테피나즈 추기용도 같은 입장입니다. 사인만 한다면 모든 안락함을 누리지만 또 그런 유혹이 있었지만 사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유혹에 속해 있지 않았고 유혹과 대화를 나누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주님께 있었고 주님과 대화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게 있습니다. 사탄, 악마는 뿔을 달고 꼬리가 있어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어리석은 피조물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매우 지적인 존재입니다. 그 존재 자체를 불행하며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그는 뿔도 없고 꼬리도 없는 타락한 천사인 루치펠, 즉, 빛의 전달자 미혹하는 천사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절대로 무서움을 유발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탄적인 빛을 보여주고 우리에게는 금지되어 있는 자신의 열매를 보여줄 것입니다. 그 열매를 맛보게 되면 우리가 죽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루카복음에서 사탄이 너희들을 체질하겠다고 나섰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뜻은 하느님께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했고 허락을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베드로 서간에서 악마는 으르렁거리는 사자처럼 누구를 삼킬까 하고 찾아 돌아다닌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믿음을 굳건히 하여 악마에게 대항하라라고 했습니다. 매우 교활하고 간교한 방법으로 지속적으로 존재하며 현혹하고 미혹시킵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 에프라임에 관한 일화입니다. 에프라임 성인께서 광야의 한 동굴로 들어가서 온전히 하느님께 자신을 바치며 기도하고 단식하며 사는 한 친구를 만나러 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기도와 기도를 와 단식을 통해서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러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동굴에 가까이 갔을 때 에프라임은 환수를 봅니다. 한 도시마다 마귀가 한 마리씩 있었는데 그 동굴 위에는 열두어씩이나 되는 마귀들이 매우 불쾌한 기분을 드러내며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이었어요. 성인께서 여기 착하고 신신 깊은 사람에게 무슨, 짓, 무슨 짓을 하느냐고 꾸짖으시죠? 단순하게 이런 말을 했답니다. 도시에서는 마귀가 원하는, 원하는 대로 사람들이 서로 싸우, 싸우고 죽이고 부정부패를 저지르고 있어서 마귀가 한 마리면 충분하고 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도시의 마귀는 잠만 자는 그만인데 여기 이 동굴에 있는 저자는 열 명은 우리가 싸우지만, 열 명이 힘으로도 어쩌지 못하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마귀 한 마리에게 시달리지만, 성인들은 두 마리의 마귀에 시달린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혹시라도요, 우리를 괴롭히는 그 마귀가 혹시 자고 있는 것은 아닐지요. 곧 예수님을 위해 전적으로 세금하하겠다고 선택했을 때, 진짜 시험과 진짜 유혹이 온다는 것입니다. 신실하게 복음대로 살기 전까지는 진짜 시험도 진짜 유혹도 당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지 못합니다. 사탄이 하나님께 우리를 유혹하게 해 달라고 청했을 때 왜하느님께서 허락하셨을까요? 성치브리아노께서는근사한 답을 하한습니다 죄가 있다면 이를 벌하기 위해서이고우서가국롭다면 우리를 높이시기 위해서다 라고 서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분명히 말합니다. 하느님은 성실하십니다. 그분께서는여러서에게 능력 에상으로에서을 겪게 하지 않으십니다. 에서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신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유혹은 사탄에게 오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지 못합니다. 성 아우스틴께서는 세례성사로 인하여 죄를 버리게 되지만 욕망을 버리지 못한다. 새롭게 태어난 뒤 이를 대항해 싸워야만 한다. 선과 악의 투쟁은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근본적 원소는 여러분 안에 있는 것이었지, 여러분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아우스티누스 성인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유혹에 어떻게 맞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분께서 보여주신 길을 봅시다. 예수님께서 호기심이나 야심 때문에 광야에 가지 않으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요르단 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을 곧바로 광야로 이끄셨습니다. 즉, 나를 유혹하게 될 용망과 원죄로 상처받은 인간적 내 의지가 아니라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분께서는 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이, 이끄시는 대로 거기에 가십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은 40일 동안 기도하시고, 단식하셨고 당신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그렇다면, 유혹 앞에 맞서는 방법은 성령의 이끄심에 나를 완전히 내던지는 것입니다. 그분의 충고를 따르는 것입니다. 내 상처받은 본성에서 올리는 조언들을 듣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조언을 듣고 기도하고 단식하면 유혹에 맞서는 필요한 힘을 얻게 됩니다. 유혹이나 시험에서 해방해 주십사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련 중에 있을 때 함께 머물러 주십사 기도합시다. 우리가 시련을 당해 당하게 될때 우리는 더욱 강해질 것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주십니다. 저는 시편 16편 말씀으로 오늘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당신께서 제 오른쪽에 계시니 저는 흔들리지 않으리이다. 그러게 제 마음 기뻐하고 제 영혼이 뛰놀며 제 육신마저 편안히 쉬리이다. 고맙습니다. Nostras preces cum fletipus, in hoc sacro ie unio, fusas quadra genario. Scrutator al cordium, in firmatus cis virium, ad te reversi sexi per remissionis gratiam. Multum quidem peccavimus, sed parce confitentibus, ad nominis laudem tuis, con fermedel amlanguidis con te conteri corpus per abstinencihan col putrelin quand Trinitas concedes simplex unitas ut fructuosa sint tu